고기를 다져서 구워내서 간식으로 밀어두고.
어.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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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 그래. 오, 오. 그래, 숨 좀 고르고.
아니 근데
응,
뒤집기 하고 싶은데 못해서 짜증나는 것 같지 않아?
응, 어. 그래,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움직여, 그래. 이거, 어, 그래, 그래, 그래. 귀여울 것 같아.
<laughs> 뒤집기 하고 켜야지.
어, 근데 움직이는 거 봐봐.
그 손가락 눕혀놓고 손가락 눕혀놓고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주잖아?
어, 음, 어.
옆으로 밀어주잖아? 그럼 자기 넘어가려고 그래. 그거부터 해줘. 뒤집기.
응. 이리 와. 어? 우리 다승이 어디 있어? 응? 우리 다승이 어디에 데려갔어? 응? 어디로 달려가지고 바깥, 바꿔치기 가지고 지금 네가 있는 거야? 어? 우리 다승이 데려와. 응?
웃는 것 봐.
빨리 우리 다승이 데려와. 응? 너 누구야? 어? 어? 너 누구야? 빨리 다승이 데려와, 우리 애기. 응? 너 우리 다승이 아닌 것 같은데? 응? 빨리 다승이 데려와. 너 누구야? 뭐 하는 놈이야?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변명 안 해.
폰 키면 조용하더라.
응, 어. 아까는 변명 잘하더니 왜 안 해? 응? 설명해봐.
이 카메라 보여. 어, 어? 카메라가 보여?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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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어? 무슨 말 하고 싶어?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선생님 무슨 말이 하고 싶어? 얘기해봐.
무슨 말 하고 싶어요?
어?
요요요요요. <laughs>
<laughs>
우리 애기 무슨 얘기 하고 싶어요?
코, <laughs> 눈썹, 눈, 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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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laughs>
어. <laughs> 그래. 어, 그래, 그래. 음. 그래서, 어?
아빠 회사에서 뭐 했냐 물어봐.
그래서, 그래서. 다승아 뭐.
엄마 보니까 좋아. 엄마가 제일 좋지? 그치? 아빠도 좋아해줘. 알겠지? 알겠지? 어. 입, 코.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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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요, 우리 애기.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숨이 안 쉬어져? 앙, 앙, 앙. 카메라 어떻게 그렇게 잘 알아? 잘 먹고 잘 놀고. <laughs> 신나, 신나. 어, 신나, 신나. 어, 엄마 말 걸어줘서 좋아.
이게 뭐야?
어. 어, 똥 쌀 것 같은데?
어디서
아니야? 똥 오늘 왜 안 쌌어? 백일 기념 똥 안 싸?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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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쭉쭉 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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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좋아. 엄마 계속 안고 있어서 좋았지? 그래서 기분이, 어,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 엄마 계속 안고 있어서 기분이 좋았어.
되는 거야?
어? 이러니 안 안아줄 수가 없네. 어. 엄마 무릎이랑 발목 아팠는데도 괜찮아? 어. 기분이 좋아. 어. 이제 아빠랑 씻고 밥 먹고 트름하고 푹 자자. 알겠지? 응.
그래서
<laughs>
그 하고 다 물티슈 닦을 거지. 아빠도 오빠의 발냄새 한 거를 깨닫고 지금 그걸 산 거야?
좋아.
아니, 강이가 아빠는 냄새 나는
뽀뽀해준 줄 알아?
맞잖아.
<laughs>
아니, 씻어도 냄새가 나.
응, 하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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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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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어, 어, 장난치지 마세요. 아, 하지 마세요. 엄마 하지 마세요. 어, 응. 볼, 꼭 카메라만 안 하더라.
응. 뭐 안 와? 카메라 대면 안 하더라.
되게 신기하네.
너무 아냐?
아빠다, 아빠다.
<laughs>
야, 너 그만해. 아, 침 봐봐. 아빠한테 가 이제.
아, 귀여워.
엄마 샤워하러 가게. 이다승, 이다승, 이다승. 엄마 간다. 차서 졸로 돌아. 졸로 돌아.
아, 그래? 응?
하지마, 이리로 돌아와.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직 안 뜰 거야? 어, 어, 봐봐. 일로 와, 엄마 가자. 일로 오세요.
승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어, 하려고? 플레이, 플레이, 이다승. 플레이, 플레이, 이다승. 플레이, 플레이, 이다승. 엄마 젖병 소독하러 가야 하는데 빨리 해줄래? 빨리 해줄래? <laughs> 플레이, 플레이, 이다승. 플레이. 저렇게 옆으로 도는 것도 이쪽은 안 했어 거의.
응, 응.
플레이, 플레이, 이다승. 저쪽이면 이미 넘어가겠다.
그러니까.
오, 오, 어, 그래, 그래, 그래.
오오오.
그래, 그래, 그래. <laughs> 너 엄마 아빠 간 보지 지금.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이다승 엄마 간다. 이다승 엄마 간다.
오, 오, 오.
<laughs> 이다승 엄마 간다. 돌아보세요. 에이.
아이고.
<laughs> 저, 저, 간
<laughs> 발라당. 아직 그쪽은 어려워. 응? 다승 아직 그쪽은 어려워. <laughs>
깔깔깔 웃어줘야지. 깔깔깔. 한 번 웃고 말네. 그렇게 재밌는 일이 없어?
아유, 기분 좋아. 어이구, 어이구.
엄마 아빠가 너만 봐줘서 그렇지 지금.
아, 화나네, 화나.
음.
<laughs>
<laughs>
이게 광어야, 우럭이야, 어?
대방어야?
어? 방어야? 참치야? 어? 네. 장어야? 어? 도미야? 어. 음.
음. 아, 일어나.
아, 일어나려고. 어, 이렇게, 이렇게라고.
아니, 잡아봐, 잡아봐.
목욕하러 가자, 이제. 목욕하러 가자. 응? 이 광어, 이 장어, <laughs> 이 우럭. 목욕하러 가자. 음, 아이고, 귀여워. 괜찮아. 더러웠어, 다승이. <laughs> 에이, 입 앙다문 거 봐. 응? 아이, 더러웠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 자면 안 되는데. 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너 카메라 인식 좀 하지 마. 이다승. 카메라 보지 마. 응. 이다승? 아이고, 또 깎기로 했어. 어떡해. 아, 이다승. 아, 아,
왜 카메라 쓱 봐? 응. 카메라 쓱 봐. 왔다, 왔다, 왔다.
딸! <laughs> 지금 안 한다고? 이다승! 이다승! 엄마 딸! 엄마! <laughs> 찍어서 안 해주려고? 엄마 딸! <laughs> 엄마 딸! 엄마 딸! <laughs> 엄마 딸! 다승아, 이다승, 엄마 딸, 엄마 딸! <laughs>
이제 안 하네.
이다승. 부르면 근데 본다, 이제는.
음.
이다승.
<laughs> 짜증났어. 어, 그래, 그래. 돌아가봐. 뒤집어봐. 네. 왜? 뭐 하고 싶어? 어? 어떻게 해줄까? 응? 어, 어떻게 해줄까? 어, 어, 뭐 하고 싶은데? 어, 어? 뭐 하고 싶은데? 어? 어떻게 해줄까? 어, 어, 어. 야, 어. 아우, 뒤집고 싶어. 뒤집고 싶어. 자, 자, 뒤집을까? 어, 음.
어, 음, 음. 별로 안 돌고 싶어? 어? <laughs> 어, 돌고 싶지가 않아? 응. 아빠가 너 돌로 닦아놨는데, 어? 여기 살균 티슈 닦아놨는데, 여기, 어? 여기서 놀라고. 응. 야, 어, 응? 어. <laughs> 음, 음, 어. 오, 그래, 그래. 오, 그래, 그래, 그래. 음. <laughs> 짜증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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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짜증났어. 자, 아빠 도와줄게. 자, 자, 벗어줄게. 자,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됐다, 됐다. 에, 됐다. 됐다. 아이고. 아, 닦아줘야겠다.
이다승! 이다승! 밥 먹고 자.
아니 어떻게 눈도 안 떠보냐? 어?
그럼 얘 피곤한데 지가 안 자놓고.
승아.
이다승, 이다승.
어머, 저 꼬꾸라진다 그냥.
손 왜 이렇게 커? 유모차에 앉혀볼까? 그럼 깨지 않을까?
아, 갈까?
어.
저기, 찍고 있어.
깨지 않을까, 금방?
귀엽다 그죠?
아, 깼다! 깼다, 깼다, 깼다.
<laughs> 깼어.
약간 나를 왜, 왜, 나를 왜, 나를 왜 놔뒀어?
깼는데 왜 여기, 왜 여기 있지? 어.
약간 이런 얼굴인데?
<laughs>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요. 응. 잘 잤어, 다승이? 응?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laughs> 어, 어, 이제 완전 잠이 다 깼어. 응? 응. 잠 다 깼어. 응. 아빠 나갈까? 아빠 나가서 놀까? <laughs>